굉장히 더우실 텐데 마음껏 부채질 하십시오. 저도 더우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 쉽지 않은 시간인데 조명도 지금 두 줄만 딱 들어오고 제 목소리도 언제 꺼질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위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십시다. 이렇게 인사합시다. 더워도 이겨냅시다. <laughs> 네, 귀한 말씀 준비한 대로 어, 차질 없이 여러분에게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두 가지 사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앞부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일 절로 삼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아랏의 왕과 싸움이 벌어집니다. 이 전쟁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 뒷부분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평한 결과 때문에 하나님이 불뱀들을 보냅니다. 뱀을 보내가지고 이들을 물게 해서 죽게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 모세를 세우셔가지고 이 그 장대 위에다가 불뱀을 만들어라. 그 불뱀을 어, 모세가 만드는데 구리로 만들어서 놋뱀을 만들어 달게 됩니다. 그것을 보는 자들이 다 살아나는 이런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이 두 가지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 것이고 이 두 가지의 메시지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는가를 오늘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짧은 시간인데 한번 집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사건을 먼저 한번 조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이제 거의 다 도달을 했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에 딱 등장을 하게 되면 거의 다 도달한 이 국경 지역에까지 왔는데, 가나안 땅에 아랏이라고 하는 그 아랏의 왕이 이 사람들이 올라온 것을 알고 이제 쳐들어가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의 심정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진영 전체가 이 사람들 때문에 바로 건너가면 될 것을 이제 후방으로 후퇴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눌리게 되고 후퇴하게 되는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첫 번째 내용인데요. 여러분, 이 절 말씀을 성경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살려주시면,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겠나이다. 이 엄청난 선언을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애굽을 떠나서 이집트를 떠나서 지금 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려왔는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상당히 특이합니다. 왜 이렇게 특이할까? 왜냐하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오면서부터 어떻게 경험을 하냐면 홍해를 경험하고 삼 일 동안 수르광야를 경험하며 목말라함을 경험하고 또 여러 지역에서 어려움을 경험하고 아말렉과의 전쟁도 했습니다. 이 가면 갈수록 어, 빠져드는 이 엄청난 어려움들 속에서 이 사람들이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과 불만을 표출하고 또 모세에게 대신 기도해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모세 선생님, 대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해봐야 될 일이 안 되니까 당신이 기도하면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늘 본문에 도착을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한테 묻지 않습니다. 모세 선생님, 우리를 위해서 대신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오히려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원하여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포착됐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우리 손에 붙이신다면, 하나님, 저 가나안 민족을 내게 붙이시면 내가 당당히 무찔러 내겠습니다. 멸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을까? 아니면 몰라서 용감해졌을까? 뭐 이런 등등의 생각이 들었는데 이 두 가지 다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두고 하나님께서 반응을 하시는데요. 하나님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묻지 않으시고 삼 절 말씀에 이런 반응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어떻게 하셨다고요? 넘기심에. 그 다음에 또 읽습니다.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호르마는 여러분 성경 밑에 보면 각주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 완전히 멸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께 간절하게 부르짖었더니만 하나님이 그 백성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는데요, 어떻게 넘겨주냐면 완전히 무너뜨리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불평과 불만이 난무했습니다. 저 같으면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그냥 뭐 실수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것이 일상이었는데 이번만큼은, 물론 뒤로 가면 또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냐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단 한 번이라 할지라도 달라진 그들의 모습에 하나님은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않고 그대로 응답하셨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그대로 응답하셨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사람은요, 사람은 조건에 따라서 너 옛날에 이렇게 살았지, 넌 도와줄 수 없어, 내가 해줄 수 없어, 너의 행실을 보니까 나는 해줄 수 없어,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은 이 전까지 있었던 일조차도 다 없애버리시고 한번 하나님께 간절하게 부르짖었더니만 이렇다 저렇다 하지 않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데 어떻게 응답하냐? 호르마 완전히 뭐 멸하게, 멸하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날에 우리의 삶이 어떻든 상관없습니다. 물론 거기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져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오늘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하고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우리는 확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음성이에요. 여러분 여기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서 대화하기를 원하는 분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아무리 잘못을 하고 불평하고 원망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앞에 있는 네, 내 앞에 있는 너희 민족, 너희가 나를 보고 기도하고 부르짖기를 한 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직접 마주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누군가를 세워서 하나님을 조건적으로 경험하기를 원하세요. 예를 들면 그런 경우죠. 모세와 아론을 세워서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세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는 내가 너희와 직접 만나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정이 오락가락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한번 제대로 정신 차렸다고 기도했다고 들어줄 수 있을까요? 쉽지 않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들어주셨습니다. 상식적이라면 no라고 하나님이 답변하셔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yes, 그래, 들어줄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모든 것들은 내려놓으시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전기조차도 들어오지 않는 이 시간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셔서 이전 것보다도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직접 직접 하나님을 마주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마주하시고 나니까 하나님이 비상식을 상식으로 바꾸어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제 두 번째 사건을 살펴볼 텐데요. 제가 앞에 이렇게 언급했던 내용을 두 번째 사건과 어떻게 조화가 이루는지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호르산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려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국경지경에서 가나안 민족인 아랏의 왕을 만나서 후퇴했습니다. 점점 내려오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떤 길을 걷냐면 사 절에 보니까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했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상했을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홍해 길은요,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이미 길을 걸었습니다. 너무나 험난한 길이에요. 사막 천지입니다. 먹을 거 마실 거 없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런 길을 이들이 험한 길을 걸어갔는데 그야말로 다시 시작된 고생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들이 불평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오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여 어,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우리를 또 광야에서 죽게 합니까? 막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같이 한번 읽을게요. 이곳에부터 읽습니다. 시작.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어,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이 광야길을 내려가는데요, 홍해길을 내려가는데 험난하니까 괴로운 거죠. 그런데 여기 가보니까 이전처럼 마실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으니까 우리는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이렇게 표현을 담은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 조금 한번 주목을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 전 바로 앞에까지 가나안 사람 아랏의 왕과 싸울 때요, 싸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실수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갑자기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이 이렇다 저렇다 하지 않고 응답해 주셨어요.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한 사람들이 바로 홍해길을 내려가야 한다라는 생각에, 가나안 땅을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야 한다는 생각에 이 사람들이 한다는 이야기가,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렵니까? 먹을 것도 없고 물도 마실 것도 없는데 죽게 하렵니까? 지금 먹는 이 음식은, 지금 먹는 음식이 뭔지 아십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만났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입니다. 이 만나와 메추라기는 하찮은 음식이고 이제 진절머리가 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습니까? 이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어떻게 주셨습니까? 매일매일 거두게 할 것이다. 오래 묵힌 것도 아니에요. 매일매일 걷어서 가장 신선한 음식이고, 여러분 막 요즘 새벽 배송해 주지 않습니까? 아침마다 새로운 걸 주고 새 신선한 걸 주고 저녁마다 새로운 걸 주고 신선한 걸 주는데, 가장 힘들 때 배고파 죽겠노라 그렇게 하소연할 때 하나님이 옳다 이거 줄게 떡과 고기를 주셨는데, 이제 와서 한다는 이야기가 뭡니까? 지금 매일 신선한 고기와 떡을 먹고 있어요, 사막에서. 그런데 한다는 이야기가 이 하찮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진절머리가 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느냐 이 말입니다. 지난주에 그걸 달라고 할 때 얼마나 간절했습니까? 하나님 주십시오, 주십시오, 배고파 죽겠습니다. 오냐 줄게, 신선한 거 줄게, 이렇게 말했는데 시간이 흘러서 오늘 본문에 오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는 어떤 음식이다? 하찮은 음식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불평을 자세히 들어보면요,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홍해길을 따라서 다시 걷는 길이 힘들다고 말해야 되죠. 홍해길을 지난번에 걸어봤으니까 너무 험난하니까 하나님 이 길 다시 걷는 거 싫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불평을 한다면 정상인데, 지금 한다는 이야기가 뭐냐면 지금 먹고 있는 이 음식이 하찮고 진절머리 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 끊임없이 질문하고 말씀을 깊이 모으는데요. 결국 그들에게는 만나와 메추라기 음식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문제였다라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응답이 불평과 하소연이었는데, 하나님이 하찮은 음식을 먹고 싶지가 않습니다. 진절머리가 납니다. 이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를 욕하고 있냐면 지금 하나님이 문제입니다라고 도로 고발하고 있는 장면이 본문에 나타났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은 도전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용서하지만 여호와의 왕권에 대해서 도전하는 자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뱀들을 보내는데요, 이들을 물게 하십니다. 이들이 여기저기 다 물렸어요. 물리고 난 뒤에 고통스러워하면서 죽어갑니다. 독성이 강한 뱀들을 보고 나니까 많은 사람이 죽는데, 이제 죽음 앞에 선 백성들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칠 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를 받으면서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만날 것이다. 지난주 했지 않습니까? 저녁이 되면 고기를 먹으면서 너희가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셨음을 너희가 만날 것이다. 여러분, 아침마다 저녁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을 하고 여호와의 영광을 그들이 만났는데, 그들이 한다는 이야기가 여호와의 영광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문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들이 한다는 이야기가, 모세 선생님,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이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조금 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문제가 발생하면 각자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응답하겠다 약속하셨는데, 이들이 문제를 바라보고 불뱀을 바라보는 순간 이들이 판단력이 잃어졌습니다. 흐려졌습니다. 이들이 한다는 이야기가 모세 선생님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가능한 일 앞에서 그들은 민족 전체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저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십시오. 우리가 무찌르겠습니다. 강하게 이야기했는데 이제 와서 그 책임을 모세에게 넘겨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방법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집중해 보십시오. 그들이 매일 신선한 떡과 고기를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방법을 진절머리 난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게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매일 떡과 고기를 베푸시며 그들과 마주하며 새벽에는 아침에는 여호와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그들에게 떡을 주며 만나셨고 저녁에는 고기를 주시면서 너희를 이끌어낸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나는 고기를 먹으며 나를 기억하라. 만나기를 원하셔서 지금까지 오셨는데, 그렇게 마주하기를 원하셨는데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마주하지 않고 오히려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모세에게 또 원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결국 그들에게는 만나와 메추라기 음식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문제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결정적이에요. 그들이 하찮게 여긴 것은 만나와 메추라기가 아니라 매일 먹고 있는 지긋지긋한 이 음식이 아니라 매일매일 출근하는 이 회사가 아니라 매일매일 집에 들어가서 먹고 있는 밥이 아니라 매일매일 만나며 그렇게 어, 살아가고 있는 내 아내와 남편과 내 가정이 아니라 누가 문제냐면 하나님 당신이 문제입니다. 왜 이 가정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왜 그토록 기도했는데 이 회사에 들어오게 하셨습니까? 놀라운 것은 회사에 들어가기까지, 직업에 성공하기까지, 사업에 성공하기까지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또 문제가 발생하니 불뱀을 보고 나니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게 주어진 만나와 메추라기는 하찮게 여겨지고 하나님이 이제 진절머리 납니다. 하나님이 목회 이제 좀 그만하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만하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왜 역사를 보여주셔야지 전기가 나가게 합니까? 뭐 이렇게 안 되겠습니까? 맞잖아요. 예? 일부 때는 얼마나 열심히 잘했는데 도대체 누가 와서 건드렸는지 잡히기만 해보십시오. 맞잖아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왜 나를 이곳에 보냅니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까? 맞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조명 두 줄만 나와도 얼굴 볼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이 정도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 당신이 문제입니다라고 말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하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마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반응이 달랐어요. 불뱀에게 폐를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세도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모세는 화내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다른 본문에는 분노한 본문들도 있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의 하소연을 듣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팔 절과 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모두 어떻게 됐다고요? 살더라. 여러분, 모든 사람이 불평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이 불만을 갖고 있었어요. 내가 직장에 출근하니까 모든 사람이 불만을 가지고 불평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습니다. 누굴 찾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이는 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모세는요, 이런 어려움 중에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습니다. 어쩌면 해야 할 일을 찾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는 똑같이 불평하고 불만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봅시다. 내가 가정을 살릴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봅시다. 하나님께 집중한 삶이 아니었다면 모세 또한 불평했을 텐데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집중했을까요? 그래서 성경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는 기도한 사람이다, 말씀대로 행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장대를 세우고 그 위에 구리로 놋뱀을 만들어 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독특한 치료 방법이 일어났습니다. 모세는 살리고자 몸부림쳤어요. 장대를 세웠습니다. 놋뱀을 만들었습니다. 저 같으면 그냥 돌 하나 들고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던졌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러지 않고 놋뱀을 만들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철저한 협력자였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모세는 하나님의 철저한 협력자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바깥에서도 이어져야 되잖아요. 우리의 주어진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철저한 협력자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협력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앞에서 한 사람의 순종은요, 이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의 말씀이 떠오를 때마다 어려운 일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불만 가지지 않고, 오늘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오늘 저를 살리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오늘 무엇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 고민하는 사람, 제가 수도 없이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누구에게나 밀려오죠. 불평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분 아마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가 점심 먹을 때 되면 아이고 더워 죽겠네 그러면서 또 이야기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맛있는 점심 아마 아직까지 쪽지 없는 거 보니까 밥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런 와중 속에 다 불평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아, 이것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한번 찾아보면서 공감해주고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적인 순간을 보면서 보잘것없다라고 말할 때 있지요. 진절머리 난다라고 말할 때 있지요. 하나님 담임 목회 보내주기만 하면 보내주기만 하면 모든 영광 하나님 받으시고 목숨 바쳐 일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 년 좀 넘는 이 시간쯤에 계속 몸이 자꾸 부실부실 하니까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까 지금? 예, 그걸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삶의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준 게 너무나 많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새벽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찾고 저녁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데 오늘 내게 주어진 문제 하나 때문에, 불뱀 하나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 만나와 메추라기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어져 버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피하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 보십시오. 오늘 두 개의 본문의 사건이 연결되는 이유는, 하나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과 마주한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민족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모든 민족이 힘들어 불평할 때 모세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마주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 사람이든 한 민족이든 누군가는 하나님과 마주하며 마주하며 그 뜻을 찾는 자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오늘 두 개의 본문이 연결되는 시점이죠. 마지막입니다. 짧게 정리할 텐데요. 한 가지 꼭 놓쳐서 안 되는 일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바로 모세가 만든 놋뱀입니다. 여러분, 놋뱀, 우리 주변에 앰뷸런스 지나가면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놋뱀이 얼마나 위력이 셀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신앙을 지킨 놋뱀을 만들어라. 저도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내가 신앙을 지켜야 할 바라볼 수 있는 십자가를 만들어라. 놋뱀을 만들어라. 사람을 만들어라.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기만이 구축해 놓은 여러 방법입니다. 기도의 자리, 은혜 받은 자리, 성공의 자리, 치료의 자리, 그것은 당신에게는 해당이 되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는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놋뱀을 만들어서 그들에게 장대를 바라보며 그들을 살려낸 그 놋뱀이 이스라엘 백성을 혼란스럽게 하고 우상숭배로 전락시키게 되는 놋뱀이 되었기에 열왕기하 십팔 장에 가면 히스기야 왕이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가장 첫 번째로 했던 게 뭐냐면 모세가 만든 놋뱀을 밟아 부숴버렸습니다. 부숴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전까지 경험했던 신앙의 경험으로 놋뱀을 만들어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놋뱀이 있다면 이제는 과감하게 박살내시기를 바랍니다. 무너뜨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지금 나와 마주하는 한 사람을 찾으시지 놋뱀을 만들어서 그게 그때 이루어졌지 그때 하나님을 찾는 사람 찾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원하는 최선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인데, 만일 하나님의 역사를 축소할 경우에 그것이 아닌 다른 것으로 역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바라봤던 하나님을 만났던 그 놋뱀만 바라보고 있으면 이 이후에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는 놋뱀이 아닌 다른 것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실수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앞선 누군가가 해놓은 그 일을 따라간다고 해서 여러분 여러 어떤 모델을 따르거나 목회자를 보고 따라간다고 해서 삶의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이에게 드러날 때 우상이 될 것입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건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때에 여러분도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여러분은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제가 하소연하며 여러분에게 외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만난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만난 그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아랏의 왕을 무찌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모세가 없었어요. 옆에 있었지만 모세에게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물은 게 누구냐면 하나님을 마주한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역사는 철저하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일어난 그 사람, 바로 그 하나님을 마주하며 과거에도 하나님을 마주하려고 애썼던 그 사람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을 마주하려고 몸부림치는 자를 통하여 미래에도 앞으로도 하나님과 마주하려고 몸부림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과 우리 교회 공동체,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는 이 한국 교회를 살려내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길을 한번 걸어봅시다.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보이는 놋뱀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깨뜨려낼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랍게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이끌어 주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 중에 누구라도 하나님을 마주하는 그 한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집중이 흐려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지만 우리 성도들에게 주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자리를 주심에 감사하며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찮게 여기거나 또한 진절머리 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지 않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에 감사하며 내일을 주실 것을 감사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